저한테는 마이크가 폭탄 같아서. <laughs> 어, 어, 저희는
저희는 리액션 하려고 연극과. <laughs>
뭔가 이거 시한폭탄 같은 데
이, 오른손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.
제가 전공이 아무래도 연극 뮤지컬 이쪽이다 보니까 굉장히 실기적인 위주의 수업이 많이 진행을 하게 되었었어요.
개인적으로 미술 강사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마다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어요. 제가 하고 있는 작업이랑 교육이랑 너무 동떨어져 있는,
다른 장르분들이랑 새롭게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네, 예술가 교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차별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팀을 이뤄서 하는 거에 가장 좋은 점은 다른 장르하고 같이 결합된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 본다라는 게 너무 큰 공부고 너무 좋은 기회거든요. 팀워크가 고스란히 애들한테 전달이 된다는 거.
아이디어 회의를 할 때 정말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제가 가지고 있던 어떤 창의성이 발현되는 것 같다.
이런 게 가능할까? 일로 출발해서 여기서 만날 수 있을까? 예를 들면 움직임이다라고 하면 미술에서, 연극에서, 무용에서 어떻게 접근할 수 있을까?
저에게도 조금 새로운 경험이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이 제가 나중에 하게 될 예술 활동에도 분명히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수정보완, 수정보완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이제 팔 주가 지나가면서 안 했던 친구들도 점점 관심을 갖게 되고
아이들의 상황에 맞게끔 수업을 되게 많이 변경하고 보완해가면서 질적으로 완성돼가는 느낌?
예술에 대한 태도를 좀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.
애들이 되게 순수하게 예술에 대해서 막 접근을 해서 교육을 하는 모습이 좋았던 것 같아요.
막 잘해야 된다, 뭐 어떤 일에 대한 성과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예술을 처음 만남을 했을 때 어떤지 그 설렘을 좀 제가 다시 리마인드 되는.
예술 교육을 하는 게 예술의 미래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맨 처음에 했었어요. 학창 시절에 좋은 예술을 접하고 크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다. 모두가 공평하게 예술을 향유하고 배우고 이렇게 취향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?
이제 나중에 커서 뭐 예술 작품을 경험할 때 그것이 너무 낯설지 않게 하는 지금의 약간 시작점이나 출발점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.
아마 학생들은 이 수업을 하면서 이게 예술 수업이라고 생각 못하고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관련 있는 분야들을 잘 녹여서 다른 형태의 예술을 하는 것 같은?
인문 분야와 예술 분야가 합쳐져서 교육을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것을 애들도 생각을 하고,
선생님들이 아이들을 굉장히 부드럽게 대해주시고 되게 인격적으로 존중해주시는 부분들이 많았거든요.
학생들 이렇게 모둠을 짜는 방법이라든지 뭐 아이들한테 이렇게 접근해 가는 말의 순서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오히려 배우고 있는 중이거든요. 뭐 인성이라든지 이런 거에 사고에 조금 더 유연한 면이 보이는 것 같아서 되게 감사한 수업이에요.
예술은 재밌다, 뭐 어렵지 않다.
노래 부르고 또 만들고 또 움직여왔던 것 중에 일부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.
보고 듣고 느끼고 가는 경험을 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.
자기들이 생각하는 거를 통해서 본인을 조금 더 되돌아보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지 않을까.